예, <clears throat> 이 옷은 의사, 여자 의사 가운인데 주머니가 모양으로 붙어가지고 주머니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주머니를 짜달라는 거야. 이제 주머니를 짜달라고 그러니까 뭐 여기다가 이제 입술 주머니를 짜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보통 가다다마라고 그러죠. 그런 걸 하나 짜도 되고. 자, 그러면은 일단 준비할 거가 뭐가 있는가 하면은 원단으로 된 거 비슷한 천 하얀 거를 요거를 준비를 했어요. 하얀 거를 흰색을 준비했는데, 요게 이제 구찌를 짤 거지 이제. 근데 여기다가 싱을 붙여줘야 돼. 항상 구찌 짤 거에다가 싱을 붙여주고, 이렇게 해서 싱을 다 붙이고, 그 다음에 붙였으면은 요거를 이제 일자로 잘라야죠. 주머니를 양쪽에 짤 거니까, 양쪽에 만들 거니까 구찌를 한 쌍으로 이렇게 한쪽에 두 개
이거 신발 좀 세탁 좀 부탁합니다.
이렇게 잘랐으면은 이제 여기는 이게 접으면은 이거를 너무 두꺼우니까 오버락 걸치기로 다 하고, 여기는 가장자리, 자, 이렇게 한 세트씩 준비했고, 그 다음에 주머니감으로 쓸 거를 흰색을 요걸로다가, 저거의 몸판이 굉장히 얇아요. 여름용이라. 그래서 두꺼운 걸 쓸 수가 없어. 그래서 얇은 걸로다가 같이 이렇게 어, 몸판을 비례해서 주머니감이 너무 두꺼우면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 얇은 천으로다가 같이 이렇게 쓰기로다가 요걸로다가 사용하기로 하는 거고. 자, 이렇게 요걸로 사용해서, 자, 그러면 이제 주머니를 짜 보아야죠. 자, 우선 여기를 주머니감을 밑에 놓고 잘 맞춰서 주머니감하고 요거를 잘 맞춰야 돼요. 이렇게 해서 딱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그대로 끌고 들어가서 그래서 주머니를 짜기 시작해야 돼. 이렇게 해서 주머니감을 먼저 밑에다가 받쳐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주머니 구찌를 먼저 여기다가 딱 간격을 맞춰서 그대로 놓고, 이 뚜껑보다는 조금 들어와서 짜야 될 거예요. 뚜껑보다는 조금 들어와서 짜. 이렇게 뚜껑보다 크면은 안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뚜껑 바로 밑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또 심을, 심 있는 쪽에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들쳐 들치고 요놈을 이렇게 여기다가 집어넣어요. 집어넣고는 바로 여기서 지금 여기서 저 흰색이라 잘 안 보이니까 지금 여기, 여기가 미신 끝인데 여기서 <clears throat> 딱 요 맞게 여기 미신 끝을 정확하게 여기까지 와야 돼요. 여기까지. 그래야 주머니가 일자로 정확하게 이쁘게 만들어져요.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흰색이라 잘 안 보이지만 요거 바로 밑으로 박는 거예요. 지금 여기 이 무가대 요거 구찌 하나를 딱 어 먼저 박은 다음에 박은, 박는 넓이는 에, 정해진 건 없어요. 그렇지만은 보통 어, 신사복 뒷주머니를 보면은 그 구찌 넓이가 보이죠? 그 넓이를 먼저 설정을 해서 그 넓이대로 박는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근데 그 넓이대로 한번 박은 뒤에 그 박은 거 밑에다가 바로 또 하나의 요 구찌를 여기까지, 요거 박은 끝이 여기라면은 요것도 쭉 박아 내려오는 게 여기 끝까지 딱 박아야 돼요. 이 간격을 딱 맞춰야 돼. 요거를. 그거에 안 맞으면은 주머니가 이쁘게 안 돼요. 그렇게 딱 맞춘 다음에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은 그 다음에는 뭘 하는가 하면 여기를 요 놈을 요로 제껴 제끼고 요 놈을 다시 이렇게 감싸 이렇게. 그러면은 요 구찌 넓이가 나오죠. 자, 요렇게 해서 여기를 다시 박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감싸, 그 아까 구찌 넓이를 만들고자 하는 거를 남기고 박은 거 있죠. 넓이 딱 그 넓이에서 자, 이렇게 그 넓이가 나오는 거야. 딱 이렇게 해서, 자, 일정하게 예, 같은 넓이로 딱 이렇게 한 다음에 이쁘게 이렇게 미싱을 박아줘요. 여기서는 한 땀이 덜 가야 돼. 아까 박은 거보다 여기 끝 마무리를 한 땀이 덜 가게 해서 마무리를 끝 맞추면 되겠어요. 똑같이 하지 말고. 예. 이렇게 하고, 그런 다음에는 요놈을 여기다가 손을 요거를 요렇게 이제 제끼고 여기다가 손을 이렇게 대. 여기다 제끼고 손을 이렇게 딱 갖다 대고, 그러고 나서는 이놈을 이렇게 이제 뒤집어서 요걸 따는 거야. 이제 여기를 요거를 이렇게 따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따면은 요게 일 센티미터 정도를 까지만 여기까지만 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Y자로 따야 돼요. 요쪽에 요 끝에 여기까지 딱 따고, 여기도 미싱 박은 여기까지를 정확하게 요렇게 딱 따줘야 돼요. 가위 끝이 잘 들어야 돼. 이렇게 Y자로 딱 따야 돼요. 요렇게. 어, 그러고 나서 이쪽으로도 역시, 어, 똑같이 여기를 요렇게 뒤집어 빠갈른 다음에, 그런 다음에 여기를 딱 요렇게 해서 똑같이 딱 따고, 여기도 Y자로 딱 따고, 이런 식으로 Y자로 이렇게 딱 따요. 딴 다음에 여기를 이제 안으로 끄집어내는 거야. 이제 바깥에 있는 구찌를 안으로 다 끄집어내. 이렇게 이렇게 다 끄집어내고, 예. 이렇게 끄집어냈으면은 이제 음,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여기가 조금 덜 따졌네.
자, 이렇게 해서 뭇가대를 판판하게 펼쳐놓고, 그 다음에 구찌 짠 거를 이렇게 해서 잘 여기를 다듬어야 돼요. 끝을 잘 다듬어서 미싱이 찝혔어. 이렇게 해서 구찌를 요 속으로 딱 밀어놓고, 자, 요렇게 뒤집어. 뒤집은 다음에 여기에 Y자로 딴 삼각형이 요로 딱 나와야 돼. 요로. 이게 요로 나오게 해서 여기를 딱 요렇게, 이렇게 해서 이쁘게 여기를 정리를 하고, 또 여기도 예쁘게 딱 정리를 깔끔하게 해줘요. 그런 다음에 여기를 도매를 먼저 해. 도매를 할 때는 이렇게 해서 도매를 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몸판에 꺾어지는 경계선 거기다가 딱 도매를 하면 돼. 이렇게. 그러면은 요 끝이 이렇게 이쁘게 나왔죠. 여기가 여기 이렇게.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를 딱 잘라줘야 돼. 이게 너줄거리는 게 너무 많으면 안 돼요. 여기를 딱 자르고 잘라주고, 그럼 요쪽에 끝났어. 이제 요렇게. 그런 다음에 이제 요쪽은 또 요렇게 해서 여기도 요 삼각형 딴 거를 저쪽 밖으로 밀어내. 이거를 이거를 밀어내야 돼. 저쪽으로 밖으로 이렇게 밀어내고, 그런 다음에 여기에 딱 깔끔하게 이렇게 딱 놓고, 이렇게 해서 딱 뒤집어서 이렇게 갖고 삼각형이 여기로 딱 나오게 하고, 구찌 길이 뭇가대가 편안하게 놓고, 그리고 여기다가 딱 도매를 한번 해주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은 깔끔하게 됐죠. 자, 이렇게 여기 여기 지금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잘 됐어요. 자, 이렇게 됐으면은 이제 여기는 이렇게 해서 일 센티미터만 남기고 여기는 딱 잘라 버려야 돼요. 이게 너줄너줄 많으면은 음, 아다리가 생겨서 못 써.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런 다음에는 여기를 뭇가대를 한번 박아줘요. 요거를 뭇가대가 덜 이제 덜렁거리면 안 되니까 여기를 한번 박아줘. 박아줄 때 이게 풀리게 생겼으니까 조금 접어야겠다. 자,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박아주면 돼요. 뭇가대가 덜렁거리지 않게 딱 이렇게 박아주고, 박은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요 놈을 이렇게 반대로 꺾어. 반대로 반대로 꺾은 다음에 요 놈을 이렇게 해서 여기를 주머니를 이제 한 바퀴 삥 박아주는 거예요. 이제 주머니를 이렇게 해서 주머니 속을 박아줘. 여기 뒤집어서 박아줘야 돼요, 이거를. 그런 다음에 나중에 여기를 박은 다음에는 다시 이제 그때 뒤집어서 또 스테치를 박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이렇게 박고 이쪽도 이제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여기를 딱 박아줘요. 이제 이렇게 박은 다음에 요거를 딱 뒤집어. 이걸로 뒤집으면은 주머니가 이렇게 나오죠. 양쪽 코를 딱 빼고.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여기를 한 바퀴 삥 돌려서 스테치를 박아줘야 돼요. 이제 스테치를 박을 때는 속에 먼저 박아서 뒤집어진 거가 올이 풀리지 않게 스테치를 약간 넓게 박아줘야 돼요. 그래야 그놈이 세탁을 해도 풀리지 않고 그대로 그 틈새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 스테치 틈에 그대로. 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해서 쭉 박아줘. 이렇게 박아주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를 어떻게 하느냐, 양쪽에 위아래를 여기를 도매를 해주는 거야. 이제 여기 끝을 딱 이렇게 해서 도매를 해서 도매를 해서 여기로 해서 쫙 이렇게 해서 한번 미싱을 박아줘요. 위에 지금 음, 구찌 위로 미싱을 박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박아주고, 그런 다음에 여기를 도매를 한번 해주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완전히 주머니가 끝났어요. 자, 뚜껑 속에 뚜껑보다 살짝 작게 했더니 뚜껑 속으로 주머니가 된 거죠. 이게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주머니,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주머니가 이런 식으로 주머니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는 여기는 이제 도매만 한번 여기 어, 박아주면 돼요. 겉으로 딸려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거 방지하는 거 무가대를 박아주면 되고. 자, 그럼 다 된 거죠. 이제 이렇게 해서 아주 이쁘게 깔끔하게 됐죠. 이렇게. 예.